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13년 정도 됐네요. 산갓을 이식해 놓은 장소거든요. 네, 여기 오랜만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장마가 길었죠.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식해 놓은 그 여러 장소들에 있는 산갓들이 거의 다 떠내려간 상황입니다. 그 중에 개체수가 가장 많았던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저희 고향에도 거의 다 떠내려가고 몇 개체 남아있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이제 산이 높고 골이 깊고 하면은 이 산갓의 서식 환경은 좋습니다. 자연적인 환경은 좋은데 이제 문제는 얘네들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뿌리가 깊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끼가 낀 곳 또는 그런 모래가 있는 이런 곳에 이제 잔뿌리들을 이제 수염뿌리들을 내리고 서식을 하는데, 비가 많이 오다 보면 높은 산들은 이제 여러 골들이 합쳐져서 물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다 떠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수없이 많은 그 시행착오를 거쳤는데, 그래도 올해처럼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개체수들을 불렸다가 이제 거의 다 잃어버리고, 오랜만에 이쪽에 나와 봤는데, 자, 이쪽은 대도시 인근의 신도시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신도시, 도시 가운데 있는 해발이 약 한 200m 정도 될까요? 아주 낮은 산입니다. 근데 이쪽에도 이제 계곡이 있어서 한 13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이렇게 심어 놓은 적이 있었는데, 여기는 산이 높지 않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더라도 이렇게 많은 물이 많이 이렇게 범람하는 지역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잘 보존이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지역의 문제는 비가 많이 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좀 많은 부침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문제는 오히려 수량이 적어져서, 얘네들은 이제 친수성 식물인데 수량이 너무 적어져서 생기는 문제들, 너무 이제 말라서 이렇게 이제 유지가 잘 안 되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왔었는데, 올해는 비가 많이 왔었기 때문에 그런 건조한 그런 환경은 좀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비는 올해 많이 왔죠. 그래도 이제 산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들 살아남은 개체들과 또 씨앗이 떨어져서 나는 작은 개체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갓, 이제 정식 명칭은 는쟁이냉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리고 제가 이런 산야초 공부에 이제 입문할 수 있게끔 이끌어준 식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운맛이 상당히 강한 그런 나물이고요. 임금님께 진상이 됐던 아주 귀한 산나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쪽은 고라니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많이들 뜯어 먹었네요. 이렇게 물이 항시 흘러내리는 이런 이끼와 모래들이 있는 이런 곳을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올해는 개인적으로 이걸 아파트 발코니에서 대량 번식을 한번 시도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자연에 또 다시 이식을 해야 되겠죠. 수십 년 만에 한 번씩 오는 이런 홍수는 오랜 장마는 뭐 예상을 할 수가 없죠. <laughs> 그래도 이렇게 개체들이 남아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산갓 또는 는쟁이냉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그동안 제가 올려드린 수많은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식물들은 이제 가을이 돼서 이제 낙엽이 지죠. 하지만 얘네들은 가을이 되면 또 한번 이렇게 잎을 맹렬하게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봄과 가을에 걸쳐서 두 번 채취가 가능한 그런 나물이 바로 산갓. 공식 명칭은 는쟁이냉이죠. 자, 올해는 이게 이제 제가 여러 지역에서 이제 표본을 채취를 한 거기 때문에 고향에 있는 몇 개체와 이쪽에 있는 몇 개체를 가지고 올해 이제 가을부터 겨우 내내 한번 많은 개체수를 한번 불려볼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맛을 하나 볼까요? 한 개체를 가지면 수백 배 늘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맛은 일반 그냥 풀 맛이에요. 뭐 쓴 맛은 별로 없고 이제 상큼한 맛인데, 그 매운맛은 맨 끝에 살짝 옵니다. 맨 끝에 강렬하게 짧은 짧은 순간 왔다 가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로 이제 물김치를 담게 되면 그 매운맛이 보라색 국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아주 신기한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산갓 또는 는쟁이냉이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가 그동안 올려놓은 수많은 영상들, 상세한 내용들 추가로 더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